독립군 SOUND.
자칭 우리나라의 국사라고 떠들고 다닌 건진이 모신 신은 일본 최고의 신인 아마테라스입니다. 아마테라스는 일본 신화 속 태양의 여신으로 일본 왕실의 조상신으로 숭배되며 천황은 아마테라스의 직계 후손이라는 건국 신화를 갖고 있습니다. 윤석열 아버지 윤기중 교수는 일본 국교 정상화 이후 한국인 최초로 일본 국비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친일 정신을 물려받은 윤석열, 그래서 그렇게 일본한테 굽신거린 것 같습니다. 1925년에 남산에 조선 신궁을 만들어 신사 참배를 강제로 하게 만든 일본, 1945년에 철거를 하였지만 친일 세력들은 끊임없이 우리나라를 친일화하려고 하고 있고 윤석열, 김건희, 건진은 우리 국민들을 황국신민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건진은 자기의 영적 제자들에게 자기 이름 중에 건을 내려주기도 하였다는데 김명신에서 김건희로 개명을 한 김건희, 그래서 건진 법사가 이름을 만들어주지 않았나 하고 의심도 받고 있습니다. 사장 남천동 영상 보시겠습니다.
일본에서 온 일본의 최고신 아마테라스야.
네. 아, 이게 사실은 한국 무당이나 이제 무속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분노했다는 거예요.
네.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기존에 있는 한국 무당분들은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이거 보면서? 네.
제가 이상한 거예요. 제가. 건진이 이상한 거예요.
맞아, 맞아.
제 혼자 이상한 거야.
네.
아, 저도 이제 듣도 보도 못했는데, 아시는 분이 아시겠지만, 이제 아마테라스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일본의 이제 그 창설 신화로 연결이 되죠.
네.
일본이라는 그 일본 열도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창조신화. 예.
아.
요 차원의 문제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환웅, 환인 뭐 이 시리즈랑 어떻게 보면 비슷해.
네.
아.
근데 얘네는 더 문제가 뭐냐면, 일본 이른바 천황.
네.
자기네 지금 이제 천황제 있잖아요. 얘네는 이제 만세 일계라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의 핏줄로 쭉 이어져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그때 맨 위에 누가 있느냐? 아마테라스가 있어요.
아.
아, 모두는 아마테라스의 자손들이라.
일본 천황은 다 아마테라스의 직계 자손이에요.
그냥 그 최초 조상, 신, 조상신,
에.
최상단.
완전, 최상단.
네.
그래서 일본 천황 신의 아들이야, 말하자면. 그래서 히로히토가 그 2차 세계대전 지고 나서 인간 선언을 하기 전까지 일본 천황들은 실제로 신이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
그들은,
네네네.
그래서 뭐가 되느냐? 이른바 신사 참배를 할 때, 신토 사상이라고 하잖아? 신사 참배를 할 때 그 중에 최고 신이 어떻게 보면 아마테라스입니다.
오, 근데 여기 있어.
그 아마테라스를 대한민국의 심지어 건진법사 아저씨가 주변에 그 까불고 다닐 때 내가 이 나라의 국사다. 자기가 그렇게 얘기하고 다녔어요.
네.
내가 이 나라의 무학대사고 내가 이 나라의 국사다. 요런 얘기를 스스로 하고 다닐 정도로 김건희 부부의 통치를 뒤에서 조종한 요런 의심을 받고 있는데
네.
네.
알고 봤더니 그 대한민국 국사를 조종하는 사람은 일본의 아마테라스 신이었다.
아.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건진을 왜 김건희는 가까이 했을까?
이게 진짜 나는 너무 절묘하다고 생각했던 게 단순히 좀 저 아저씨 좀 기괴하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역사적 뿌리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일제강점기 때 실제로 일본 애들이 한국 사람들의 정신의 뿌리 자체를 바꾸고 싶으니까 아예 우리의 어떤 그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남산에다가 일본식 신사를 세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장난질한 시도의 흔적이 정확하게 있죠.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신사 참배를 강요하잖아요.
예.
우리의 어떤 종교적 뿌리나 이런 거 다 이제 치워버리고, 뭐 유교적 전통 이런 거 다 치워버리고, 니네는 다 이제 황국 신민이야.
네.
그럼 우리처럼 신사에 가서 신사에 절을 해. 이게 신사 참배잖아요. 그거 할 때 가장 상징적인 공간이 어디냐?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남산에다가 조선 신궁이라는 걸 세웁니다. 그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왜냐면 해방되자마자 불에 태워버렸거든요.
네.
완전 없애버렸습니다.
네.
아주 그냥.
그 조선 신궁이 실제로 남산에 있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일제는 1919년에 조선신사라는 이름으로 신사를 설립하기로 결정하고 20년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1925년 신궁으로 격상한 뒤 완공했으나 1945년 광복이 되자 일본인들이 자진 철거했다.
응?
아마테라스와 메이지 천황을 제신으로 봉안하여
와.
이야.
모셨고 메이지 천황이 생전에 폐용했던 검을 하사받아 신궁의 보물로 간직했다.
소름.
그리고 이제 보시면 오른쪽이 실제로 남산에 있던 시절이거든요.
저 계단 쭉 올라가서.
예.
긴 계단을 올라가서 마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 조선 신궁이 온 서울을 내려다보는 이런 그림인 거죠.
네. 일부러 아마 여러 가지 풍수 지리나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만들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저희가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왜 윤석열과 김건희는 그토록 일본을 맹목적 추종을 했는가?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얘기했을 때는 아, 그 윤석열 자기 어렸을 때 윤기준 교수도 그러니까 일본 국비 유학생 1호였고
그래.
그런 거.
그치?
자기 어렸을 때 일본이 한창 우리나라보다 잘 나갔을 때 그때 영광에 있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만 생각했었지 정신을 완전히 의탁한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그 사실, 이라는 이제 건희. 원래는 김명신이었잖아요, 이름이. 네.
예, 예.
이름을 바꿔줄 때 그 이름을 누가 지어줬느냐? 건진이 이름을 지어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 한자 건자가 같다는 얘기도 있어요.
아, 건진의 건과 건희의 건이 같다.
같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럼 뭐 그건 사실관계 확인된 게 아니지만.
아, 뭐 썰이니까.
근데 건진이 96년 내지 97년쯤부터 김건희와 계속 교류를 했다라는 얘기도 있고, 2005년, 6년쯤부터 교류를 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어느 쪽이든지 간에 20년이 넘은 관계죠.
네.
굉장히 오래됐고, 말하자면 김건희 입장에서는 사실상 사상적 어떤 그 스승, 영향을 받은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저도 음모론으로 치부하고 대충 넘겼던, 이를테면 코바나 컨텐츠라는 회사 이름
네.
코바나?
COVANA인가 그래요.
코바나?
그러니까 이제 임 대표가 얘기했었던 포인트 중에 2005, 6년부터 교류했다라고 하는 것이 진실이라면, 그러면 그 이전부터 진실이라면 코바나는요, 2007년 7월 25일에 설립이 됐습니다.
코바나. 설비돼. 근데 저희가 그때 이제 취재를 할 때도 코바나를 쳐봐서 이건 영어로 뜻이 안 나와요.
네.
이 영어 단어가 아니더라고.
예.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뭐 검색을 해봐서 안 나와. 그러다가 네이버에 어떤 분이 검색을 해봤는데 코바나가 우리가 생각하는 영어가 아니었습니다.
예. 네.
뭐야?
일본어로 코바나를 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자, 자, 두 번째 향화.
일본어 두 번째 뜻이에요. 명사죠. 향화.
부처에게 바치는 향과 꽃.
자, 부처한테 진상하는 어떤 상징물로서의 꽃, 향이 나는 꽃을 할 때 코바나라고 일본에서 부른다.
코바나 아니구나. <laughs>
<laughs>
아, 일본. 아, 이렇게
뭐예요?
코바나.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많은 진실이 보입니다. 독립군 사운드였습니다.